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동해해양경찰서는 지난 십칠 일 독도 동방 백팔십팔 킬로미터 해상에서 기관 고장으로 표류하던 오십삼 톤급 선박의 승선원 열한 명을 전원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. 동해해경에 따르면 이날 오후 아홉 시 십육 분경 조난 신고가 접수됐고, 즉시 경비함정을 출동시켜 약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당시 풍랑주의보가 발효된 상황에서도 예인줄을 연결하는 데 성공하며 신고 접수 세 시간 만에 구조를 완료했습니다. 동해해경 관계자는 겨울철 조난사고가 매년 발생하는 만큼 출항 전 기상예보 확인과 철저한 장비 점검이 필수적이라고 당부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수연입니다.